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맛대로 내 멋대로 내 맛 내 멋입니다. 오늘은 오이 생무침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이 무침도 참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런 스타일로 합니다. 물도 덜 생기고 상큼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기본 재료는 오이, 파, 양파입니다. 이것이 기본 재료이고 나머지는 양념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이를 납작하게 썰고 있습니다. 오이를 납작하게 썰었습니다. 동글동글하게. 그 다음에 양파는 채 쳤습니다. 그리고 대파 쫑쫑 썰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양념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2스푼, 3스푼, 티스푼으로 3스푼입니다. 그리고 마늘 조금 들어갑니다. 마늘 티스푼으로 1티스푼. 그리고 소금 조금 들어갑니다. 소금을 조금만 넣습니다. 간장 들어갑니다. 2티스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설탕 조금 들어갑니다. 많이 말고 조금만. 그리고 식초 들어갑니다. 식초 조금. 그리고 잘 버무려 줍니다. 잘 버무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깨 들어갑니다. 둘, 셋. 그리고 참기름 들어갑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다 무쳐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상큼한 냄새가 나네. 자, 접시에 담았습니다. 맛을 봐야죠. 맛도 한번 보고. 너무 맛있습니다. 아주 상큼하고 새콤달콤하고 이렇게 해놓으면 물기도 별로 안 생깁니다. 너무너무 쉽고 간단한 방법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오이 무침으로 상큼한 봄맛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